농업용 드론은 하이테크가 가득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가혹한 농작업 환경을 이겨내고 임무를 수행하는 농기계, 농업용 머신입니다. 이제 AFI가 농업용 드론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합니다.
AFI의 머신 시리즈 AF32는 30리터급 최고의 농업용 방제 머신입니다. AFI의 튼튼한 프레임과 더불어 smart sensing, 스프레이 시스템으로 최고의 방제 기능성을 보여주며 기존 농업용 드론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AF32는 완벽한 무게중심을 맞춘 X8 구조로 새롭게 설계해 신뢰할 수 있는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약속합니다. AF32는 최고의 소재 과학을 적용한 고밀도 카본 파이버와 강인한 듀랄루민 부품 구성으로 기체의 경량화뿐 아니라 비약적인 비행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또한 방수모터와 캐노피의 조합으로 외부 오염으로부터 FC와 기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진동 억제에 특화된 새로운 폴딩 구조로 이동이 간편하며 튼튼한 X8 프레임은 사고 시에도 기체 파손을 극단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한두 개의 모터가 정지된 상황에서도 정상 비행이 가능해 드론의 생존 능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특화된 배터리 트레이 구조로 신속한 장착과 탈착이 가능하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스마트 배터리뿐만 아니라 여러 종류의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어 작업의 확장성과 경제성을 높였습니다. AF32는 16,000mAh 배터리 두 팩을 병렬로 연결하여 최대 32,000mAh 용량으로 사용 가능해 배터리 교환 없이 20리터 약제를 3회 이상 살포할 수 있으며 20kg 비료를 최대 6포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HD급 FPV 카메라 장착으로 비행 시 실시간으로 장애물을 파악하며 비행 경로를 보다 정밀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AFI의 그라운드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드론의 위치와 경로 및 살포 내역을 사용자에게 전달하며 정밀한 자동 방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triple GPS 기반의 위성 지도를 토대로 세밀하게 작업구역을 지정하고 작업 세부 사항을 설정해 초보자들도 쉽고 정밀한 방제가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어플리케이션은 실시간으로 분사량 및 살포 속도와 살포폭을 간단한 조작으로 정확하게 변경할 수 있어 AB 방제나 수동 방제 시 보다 정밀한 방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고도 라이다를 장착해 경사지와 산림 방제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AF-32의 효율적인 살포 시스템으로 최대 30리터의 약제를 담아 한 번에 9,000평 이상의 논을 방제할 수 있으며, AFI의 특화된 스프레이 테크는 6채널 12개의 노즐로 분당 10리터를 살포하는 방수 브러시리스 펌프 모터를 사용해 높은 내구성으로 가혹한 환경에서도 고장을 최소화하며, 강력한 하향풍을 이용해 작물의 아래 부분까지 약제를 침투시켜 최상의 농약 살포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완벽한 대칭 구조의 X8 프레임과 자동 각도 제어 비행 시스템은 약제의 비산을 줄이고 8에서 12m의 유효 살포폭을 보여줍니다. AF-32는 간단하게 교환할 수 있는 퀵 릴리즈 방식의 탈착식 입제 유닛으로 약제 탱크를 교환할 필요 없이 액제에서 입제로, 입제에서 액제 작업으로의 빠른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AF-32의 양방향 광폭 주입구 구조로 약제 투입 시 약제를 흘리지 않도록 편리하고 빠른 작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최고의 농업용 항공 방제 머신 AF-32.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농업을 보다 간편하게, 농업용 드론의 새로운 기준 AFI 주식회사.